이 사람이 달은 내 거다라고 얘기한 건 아니야. 되게 재밌는 거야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하라 사막이 있었어. 주인이 아무도 없었어. 근데 사, 사하라 사막은 내 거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없었어. 예를 들자면은. 근데 항공사진으로 사하라 사막을 딱 찍은 다음에 자, 앞, 사하라 사막을 분양합니다 한 거야. 그랬더니 사람들이 돈을 입금하기 시작한 거야. 똑같은 상황이야. 이 사람이 달을 팝니다 해버린 거야. 부동산으로. 그랬더니 재밌는 현상이 일어나. 달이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잖아. 앞면이 더 비싸. 왜 그럴까? <laughs> 그래서 그 앞면 중에서 아, 이미 다 판매가 됐다니까? 그 사람이 그 닷컴 버블 때 아, 있었던 유명한 사건이야. 달을 부동산 판매한 사람이 있어. 달을 팝니다야. 근데 그거를 아, 왜 아무도 못 막았지? 달의 소유권자가 없었잖아. 자, 달의 소유권자가 있어서 지구상에 예를 들어서 달은 내 겁니다라는 사람이 있었어. 그러면 어, 저 새끼 내 땅 팔아요 하고 소송을 걸 거 아니야. 근데 달의 소유권자가 아무도 없었던 거야. 근데 이 사람이 달을 팝니다라고 광고를 해버린 거야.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야. 소유권이 없는 것을 누군가가 팔겠다고 했어. 근데 사는 사람이 있어. 그 순간 소유권이 형성돼 버려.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야. 이게 뭔 줄 알아? 아이디어의 시대야. 즉, 팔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없었던 걸 누군가가 팔기 시작하잖아? 그 순간 소유권이 형성되는 거야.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야. 달을 판 사건. 근데 그 사람이, 그 사람을 따라서 어떤 사람이 화성을 팔기 시작한 거야. 그 다음에. 아무도 모르지? 나 이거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유명한 사건이야. 어? 저 새끼가 달을 팔아? 나 화성 한번 팔아볼까? 그랬더니 전혀 안 팔려. 왜 안 팔렸을까?
거니까.
달에 대한 추억이 없는 거야. 그러니까 화성에 대한 추억이 없는 거야, 사람들이.
다른 추억이 있는데.
달은 매일매일 봤잖아. 자, 자기가 매일매일 화성 본 사람 있어? 화성하고 금성하고, 아니, 화성하고 금성하고 구분하는 사람 꽤 많아. 근데 화성하고 안드로메다하고 구분하는 사람 거의 없어. 왜? 밝기가 비슷하거든.